길을 조금 불러주세요.
안 해, 안 해.
안녕하십니까. 대창신협. 예, 그 전수현 차장. 예, 남편입니다.
아, 그래? 오, 아,
<laughs> 잘 지내셨어요?
옛날에 보고.
예, 그러게요.
그러네.
건강하십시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야구로 오는 거예요?
예, 저희도 여기 야구팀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와이프 회사 옛날에 이사님. 지금 국회.
아, 저 영등포 을인가 그렇잖아.
예, 그럴 거예요 아마.
우리 경기도 졌는데 나온 거야. 가위가위보로 져가지고.
흔들면 안 돼. 들고 있어야 돼. 이렇게 멋있게.
영남이 제일 잘생겼다.
앞에 봐, 앞에 봐.
많이 본 것 같다 너. 뭐냐?
잠시 후 제17회 영등포구 협회장기 야구 소프트볼 대회가 시작되오니 내빈 및 임원들께서는 자리를 정돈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참가 선수들께서는 관중석 앞으로 나와서 클럽별로 바랍니다.
영남 화이팅!
그러면 잘 안 와요. 잘 안 오는데
안녕하세요. 최고. <laughs> 잘생겼다.
종진이 형 빨리 레디에서 빨리 들어.
이런 책도 했어?
지금 이런 책 하는데요?
빠따빔.
아버지 얘 좀 찍어주세요.
응. 나중에 다 남는 거야.
스컬 스컬.
자랑스럽다.
아, 감사합니다.
영남. 키가 왜 이렇게 큰 거야?
꽤 잘하는 강.
내빈 및 임원들께서는 자리를 정돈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참가 선수들께서는 본부석 앞으로 나와서 클럽별로 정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17회 영등포구 협회장기 야구 소프트볼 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 및 선수분들께서는 모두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저기 앞에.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 선언은 영등포구 야구 소프트볼 협회 김경진 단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개회는 지금부터 야구 소프트볼 활성화를 위해 제17회 영등포구 협회장기 야구 소프트볼 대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본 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여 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 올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영등포갑 최현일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영등포구의회 정선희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의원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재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지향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영등포구의회 의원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승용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규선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송이 행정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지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승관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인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특별시 야구 소프트볼협회 나진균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등포구 리틀야구 함여훈 감독님 참석하셨습니다. 영등포구 야구 소프트볼협회 임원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경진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황요연 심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주니어 야구단 이병근 감독님 참석하셨습니다. 야구 소프트볼 발전을 위해 헌신 봉사하시는 정진우 야구 소프트볼 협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희망과 행복이 가득한 미래도시 영등포 구현에 앞장서시는 최호권 영등포 구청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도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부득이하게 늦게 참석하신 분들은 추후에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지난 대회 우승팀 나인하트 팀의 우승기 반환이 있겠습니다. 나인하트 팀은 우승기를 가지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최호권 구청장님, 정진우 협회장님께서 우승기를 받으시겠습니다.
우승기는 구청장님께서 받으시어 세 번 힘차게 흔들어 주시고
누우시면 됩니다. 예.
협회장님께서 우승기를 받으시어 동일하게 세 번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카메라 여기 보시면 됩니다. 네, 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진호 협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선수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영등포 협회장기 야구대회의 개막을 알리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뜻깊은 대회를 위해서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얼빠가 안 됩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헌신이 모여 오늘의 이 자리 빛나고 있습니다.
난 영웅 온다고 했어.
다른 거 다 떠나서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잘생겼다.
또 국회의원, 최현일 국회의원님, 그리고 최호 구청장, 그리고 시의원 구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항상 말씀드린 대로 저희 인조잔디 한 번만 깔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는 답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하여튼 모두 건강하고 안 다치시게 마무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최호권 구청장님, 정선희 의장님, 최현일 국회의원님을 비롯한 참석 내빈 격려사 및 축사 시간입니다만 장시간 서 계신 우리 영등포구 야구 소프트볼 동호인들을 위해 모두 함께 합동으로 인사를 하시겠습니다. 한 걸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인사. 회원님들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생활체육 활성화와 야구 소프트볼 저변 확대에 공이 큰 유공자에 대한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먼저 영등포구청장 표창이 있겠습니다. 유공회원 김지환, 이준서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은 최호권 구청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먼저 김지환님부터 한 걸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영등포구 야구 소프트볼협회 김지환. 위 학생은 평소 품행이 성실하고 학교생활에 모범적이며 특히 야구 소프트볼 종목 및 생활체육에 적극적인 참여를 통한 건강한 여가 선용을 도모하고 타 학생의 귀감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4월 26일 영등포구청장 최호권.
아, 형님 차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잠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화장실 앞에.
표창장 영등포구 야구 소프트볼협회 이준서. 내용은 먼저와 같습니다. 잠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랑스럽다, 그지?
수상자 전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영등포구 의회 의장 표창이 있겠습니다. 유공회원 엄시우 왕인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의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먼저 엄시우님부터 한 걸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영등포구 야구 소프트볼협회 엄시우. 귀하께서는 평소 영등포구 생활체육의 저변 확대와 구민의 건전한 여가활동을 위해 헌신 봉사해왔으며 특히 회원 상호 간 화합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4월 26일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의회 의장 정선희. 표창장 영등포구 야구 소프트볼협회 왕인. 내용은 먼저와 같습니다. 수상자 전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표창 보여주고요. 예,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예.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체육회장 표창이 있겠습니다. 유공회원 고범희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은 오성식 체육회장님을 대신하여 신동수 사무국장님께서 전수하시겠습니다.
자랑스럽다. 두 번이나 영남이. 영남 화이팅.
표창장 영등포구 야구 소프트볼협회 고범희.
사랑한다, 영남.
귀하께서는 평소 적극적인 체육활동을 통하여 지역사회 발전과 구민의 화합은 물론 지방체육진흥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4월 26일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체육회장 오성식, 전수 사무국장 신동수. 잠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영등포.